추석 지나고 뭐 설 지나면 이혼율이 높다고 하는데 과연 왜 그럴까요? 뭐 준비하는 과정에서 싸움이 일어나고 불협화음이 나고 서로 안 좋은 게 났으면 그럴 바엔 제사 지내지 마세요. 솔직히 그런 조상님들이 와서 그 음식 드시지도 않아요. 안녕하십니까. 경기도 이천에 있는 오성궁 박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추석이 다가왔잖아요.
네네네네.
추석이니까 성묘 지내러 가시는 분도 많고 뭐 벌초를 하러 가시는 분도 많고 저도 내일 벌초하러 가거든요.
음, 네네네. 네네네.
<laughs> 근데 요즘 갈등이 많잖아요. 그런 관혼상제나 이런 옛날 그런 옛 풍습에 대해서 그런 것 때문에 이혼하신 분도 많고 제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음, 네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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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우리가 제사를 지내고 성묘를 하고 이러는 거는 뭐 먼저 가신 조상님들한테 예의를 표하고, 그리고 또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이 그날 이렇게 모이니까 가족 화목도 도모하고 이런 취지에서 뭐 제사도 하고 성묘를 하는 건데, 추석 지나고 뭐 설 지나면 이혼율이 높다고 하는데 과연 왜 그럴까요?
그러게 왜 그럴까요?
네, 그러니까 저는 솔직한 얘기로 가족끼리 뭐 불협이 있고 누가 일찍 와서 더 많이 했니, 뭐 준비하는 과정에서 싸움이 일어나고 불협화음이 나고 서로 안 좋은 게 났으면 그럴 바엔 제사 지내지 마세요. 솔직히 그런 조상님들이 와서 그 음식 드시지도 않아요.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초대를 갔어요. 뭐 잔치집이나 뭐 생일집 초대 갔는데 그 뭐 초대한 사람이 싸우고 있어. 그럼 우리가 가서 밥을 먹을 수 있나요?
못 먹죠.
못 먹죠, 당연히. 그 밥 먹어도 체하고 눈치 봐야 되고.
눈치 보여서.
조상님도 마찬가지예요. 아니, 제사 음식 지내고 그분들이 싸우고 있는데 그 제사밥을 먹고 오겠냐고요. 안 드세요. 그럴 바에는 아예 안 지내는 게 나아요. 솔직한 얘기로 조상님은 조상님이고 산 사람들은 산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제사라는 거는 뭐 조상님을 대우하고 예의하고 우리 가족들, 친지들 편안하자고 제사를 지내는 건데, 오히려 제사 지내면 불편하고 안 좋은 일 생기고 그럴 바엔 제사 지내지 마세요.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굳이 지금 현실이 많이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는 뭐 그렇게 따질 바에야 누가 늦게 왔니, 뭘 더 많이 했니, 피곤하니, 인상 찌그리고 음식 만들 바에야 그냥 저는 솔직히 간단하게 전 몇 가지 사고 뭐 포 사서 뭐 술 사고 그냥 성묘만 갔다 와도 넌 그게 오히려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간편하고. 이 시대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가족끼리 상의를 해서 우리 간단하게 지내자. 대신 조상을 추모하는 마음, 기리는 마음 마음속에 있으면 됩니다. 그래도 제사는 중요해요. 제 뭐 무속인 입장에서 보면 또 제사가 중요해요. 또 연중 행사고. 그러니까 즐거운 마음으로, 기쁜 마음으로, 행복한 마음으로, 그냥 내가 조금 힘들더라도 내가 베푸는 마음으로, 아유 그날은 조상님이 오시니까 잘 들고 갈 거야, 뭐 누가 왔니 안 왔니 따지지 마시고 그냥 내 스스로 그냥 좋은 마음, 즐거운 마음을 하시면 정말 조상님도 감복을 하시고, 또 제사 지내고 나면 또 내가 뿌듯해지잖아요. 그러면 또 자손들이 또 잘 될 수가 있어요. 그런 마음에서, 좋은 마음에서 제사를 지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